건축 면적의 확보를 위해 처마가 없는 빌딩 구조로 건축되고 있는 현대 건축물. 따라서 계절에 따라 눈과 비가 많이 오는 우리나라 특성상 별도의 비가림 차양 캐노픽스 시설이 필요합니다. 이에 캐노픽스는 저렴한 비용으로 소비자가 직접 구매해 설치가 가능하도록 최적화한 빗물 재활용 디아이와이 비가림 차양 캐노픽스를 이천칠 년 세계 최초로 발명하였습니다. 이천십삼 년 우수상표 공모전에서 수상한 캐노픽스는 현재까지 삼십여 개국에 대리점을 두고 있으며 오십팔 개국에 상표 출원과 등록을 하였으며 중국 특허 등록은 물론 국제 특허 피씨티 세 건을 출원하였습니다. 디아이와이 비가림 차양 캐노픽스는 비와 햇빛, 눈, 바람으로부터 사람을 보호하기 위해 창문 출입문 위에 간단히 설치하는 고정식 어닝으로 태양, 눈, 비 등 일상생활에서 날씨에 구애받지 않는 쾌적한 생활을 할 수 있도록 캐노픽스 제품이 도와줍니다. 또한 기존 전 세계에서 판매되는 차양 시스템 제품을 수입 분석하여 기능과 성능, 디자인, 가격 문제점들을 개선한 획기적인 특허 발명 제품으로 미래시설 공공물과 디아이와이 익스테리어 제품의 표준이 되고 있습니다. 기존 비가림 차양 시장과 디아이와이 시장, 빗물 재활용 농사용 비가림 시설에 차별화된 시스템을 도입한 캐노픽스. 차양 시공 방법의 한계로 누수와 깨짐, 변형, 재활용 등이 빈번히 발생하고 있는 기존 차양 제품들은 차양의 수명을 단축시키며 여러 지붕재로 구성된 기존 제품이 파손되거나 단단히 고정되지 못한 지붕판이 강한 바람에 날아가 인명사고를 일으키는 등 치명적인 단점을 지니고 있습니다. 따라서 캐노픽스는 원터치 덮개바 브라켓 구조의 차양 시스템을 발명하여 기존의 차양 시스템이 가지고 있던 문제점을 해결했습니다. 캐노픽스 차양은 폴리카보네이트 방탄 소재를 사용하여 만든 제품으로 내구성과 내후성 등을 강화하였습니다. 빗물을 모을 수 있는 구조의 차양 시스템으로 물 부족 국가와 개인, 그리고 농업에 꼭 필요한 차양 시스템입니다. 캐노픽스는 모든 벽부형 제품을 아치형으로 제작할 수 있는 구조로 되어 있어 응용 제작이 가능합니다. 익스테리어 용도의 연결 통로, 쉼터, 버스 승강장, 자전거 보관대, 분리수거대, 시장 현대화, 농사용 비가림 시설 등 아치형으로 응용 제작이 가능합니다. 한 장의 지붕재를 사용하여 고압 물 청소가 가능하며 실리콘 및 피스볼트가 사용되지 않아 물샐 염려가 없습니다.
엘이디 차양 캐노픽스는 브라켓의 구조에 알루미늄 엘이디바를 삽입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 매장과 각종 비가림 차양 시설에 엘이디 조명을 설치할 수 있는 구조의 특허 제품입니다. 제품 조립성 강화를 위해 덮개바 원터치 체결 방식으로 기존 조립 시간을 오십 퍼센트 단축시켰습니다. 밴딩 제품에서 가장 문제였던 지붕판의 수축 팽창으로 인한 깨짐과 누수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앞 고정바와 중간 고정바 뒤 고정바 알루미늄 프레임 기술을 적용, 누구나 쉽고 빠르게 안전하고 저렴하게 설치할 수 있도록 특허 기술 제품을 적용하였습니다. 원터치로 끼우기만 하면 오케이. 빗물을 모아 배수관으로 내려 물탱크에 저장할 수 있는 구조의 특허 제품입니다. 더불어 유럽풍과 현대 건축물의 외관에 어울릴 수 있도록 최적의 디자인을 적용, 건물과의 조화를 이룰 수 있도록 했습니다. 이천십일 년 서울국제발명전시회 금상수상, 이천십삼 년 서울여성발명대회 금상, 은상, 동상 수상, 이천십사 년 교육부 장관상 수상, 이천십사 년 사십구 회 발명의 날 철탑 산업훈장 수훈, 이천십육 년 오십일 회 발명의 날 미래창조과학부 장관 포상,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포상. 국내 이백오십 개의 지역 대리점과 홈픽스 지역 대리점은 물론 미국, 중국, 일본, 말레이시아, 태국, 필리핀 등 해외 삼십 개국에 대리점을 두고 있습니다. 획기적이고 차별화된 아이디어 제품 연구 개발로 성장하고 있는 코리아 핫픽스는 수출 강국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캐노픽스 브랜드로 전 세계인에게 사랑받는 디아이와이 전문 기업으로 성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